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2022년 3월 28일 월요일 최고의 날. 왜 나입니까?가 아니라 저라서 감사합니다의 고백을 할 수 있기를. 에스겔 24장. 상담을 많이 받다 보니 내가 원해서가 아니라 남들의 판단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된다. 어떤 사람은 사람들이 정말로 크게 존경하는 그런 사람의 자리인데 그 측근의 사람이 시험을 받아 나에게 케이스를 이야기해 줄 때가 있다. 그런 케이스가 한둘이 아니다. 서넛은 된다. 흐흐흐. 나는 그런 케이스 상담을 받을 때, 아, 누군가도 나에 대해서 이런 이런 저런 저런 일로 상처를 받았다고 누군가에게 상담을 받으러 가는 케이스가 있을 수 있겠구나. 그렇게 생각해 보게 된다. 이 땅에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사람들 가운데 그 누가 오해를 받고 싶겠으며 그 누가 잘못 판단받고 싶을까. 며칠 전에 누가 나에게 거의 10분이나 되는 음성 파일로 사과문을 보내왔다. 그 사람은 케냐의 현지인이다. 나는 이전에 몇 사람에게도 용서를 구하는 문자를 받은 적이 있다. 이번에 나에게 용서를 구한 사람은 이전에 내가 묵상에도 그 사람의 딱한 사정을 올려서 재정적으로도 많은 도움을 받은 사람이었다. 그 사람이 내게 음성 파일로 10분이나 되는 동안 용서를 빌면서 해준 말은 하나님이 계속 자기한테 말씀하더라는 것이다. 나에게 잘못된 말을 했는데 그 말에 대한 용서를 꼭 빌라고 했다는 것이다. 그리고 자기가 하는 일들이 너무 꼬여 있는데 혹시 자기를 괘씸히 여겨서 하나님께 저주의 기도를 한 게 있으면 자기를 용서하고 자기를 이 저주에서 풀어달라고 한다. 나는 그 사람에게 답으로 약 5분가량 음성 메시지를 넣었다. 내가 한 이야기를 짧게 적어본다. 그대가 나에게 상처를 준 것은 없어요. 그러나 주님이 그대에게 나에게 잘못된 말을 한 거에 대해 용서를 빌라고 했다 하니 그대가 나의 리더십에 했던 말이 생각나요. 사실 상처라기보다는 충격이었어요. 나는 33년 전임사역을 하면서 나의 리더십에 대하여 그대에게 들은 말처럼 그렇게 말한 사람은 그대와 그대의 친구, 이렇게 두 사람이에요. 나는 나를 본받아라 라고까지 다 대담하게 말을 했었는데 그대가 내게 해준 말 때문에 충격이 컸었죠. 아마 주님이 계속 그대에게 말에 대한 잘못이었다고 한다면 말에 대한 잘못이었다고 말씀하셨다고 하니 말이라면 바로 그 말이 아닌가 해요. 즉슨 그대가 나에게 말한 나의 리더십에 대한 평가를 주님이 기뻐하지 않으셨다는 이야기가 되네요.
나는 그대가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않았고, 아, 내가 나를 잘못 알고 있었구나 생각했기에 굳이 용서를 해야 하는 케이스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나 그대가 계속해서 용서해달라고 하니 용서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상처를 받았기에 그대에 대한 저주의 기도를 내가 했다면 풀어달라고 했는데 난 그 일을 용서해야 할 일로 생각하지 않았으니 저주의 기도를 했을 리가 만무하죠. 일단 그대는 주님이 하라는 대로 나에게 용서를 구했으니 감사합니다. 용서합니다. 그리고 축복합니다. 그 사람 덕분에 지금 이 글을 쓰면서 나에게 용서를 구한 많은 사람들이 스쳐 지나간다. 내가 잘못 판단을 받았다라는 생각이 들어 마음이 힘들었을 때 나를 도와준 성경 말씀이 있다. 고린도전서 4장 1절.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니라. 2절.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3절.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아니하노니. 4절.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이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심판하실 이는 주시니라. 5절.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춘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세월이 흐른 다음 용서를 구했다는 것은 그 사람들은 나에 대해 잘못 판단한 일들이 있었다는 이야기도 된다. 그런데 감사한 것은 나는 스스로 자책할 것이 없었는지라 잘못된 판단에 너무 시간을 보내진 않았다는 것이다. 오히려 맡은 자로서 구해야 할 충성의 분량과 무게가 많았는지라 열심히 내 태도가 감사와 기쁨인가 아닌가를 돌아보며 주님께 최고는 못 드려도 최선을 드리고자 노력했던 것 같다. 어떤 날은 목을 놓아 울어버리고 싶은 날도 있었으나 거의 매일 나는 설교를 하거나 누구를 만나거나 하는 사역을 해야 했으니 펑펑 울고 난 다음 퉁퉁 부은 눈으로 사람을 만날 수는 없었으니 흐흐흐 아직도 내 마음껏 속이 상하다고 울어본 적은 없다. 억울하다고 누군가를 욕하고 싶을 때는 아, 나는 왜 이런 사람밖에 안 되지 하고 자신을 심하게 자책한 적도 없다. 이유는 그렇게 남을 저주하고 싶은 마음이 나의 본심일 리가 없기 때문이다. 나는 그리스도인. 내 안에 예수의 영이 있으시다. 그 예수님이 생각할 만한 것만 나의 본심인 것이다. 그 외에 상대편에 대한 부정적이고 악한 생각이고 더 나아가서는 저주의 생각들은 나의 본심일 리가 없고 악한 영이 나인 것처럼 속이는 시간들이니 대적기도 한다.
나인 것처럼 속이는 악한 생각들의 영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속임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떠나가. 예수의 피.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고 지피지기 백전백승인지라. 나는 이런 참소의 영, 저주의 영, 이런 영들에게 휘둘림 받지 않는다. 그리고 세월이 지나가면 이렇게 나를 잘못 판단한 사람은 나에게 용서를 구하는 글을 보내는 것을 받게 된다. 내게 용서를 구한 사람에게 감사하다고 말해주었다. 용서를 구하는 데는 용기가 필요했을 터인디. 자유하라고 했다. 그리고 나는 이전에 이미 잊어버린 일이었는지라 그 사람이 말을 해주니 아, 참 그때 그런 말을 그 사람이 했었지 라고 기억이 나는 것뿐이다. 바라기는 주님 앞에 섰을 때 내가 나를 기만한 일은 없는지 이런 때는 돌아보게 된다. 사람에게 잘못 받는 판단이야. 주님이 이렇게 세월이 지나가도 다 정리해 줄 수 있지만 내가 주님 앞에 잘못하고서도 그것도 모르고 나를 잘못 판단한 채 나중에 주님 심판대 앞에 선다면 그 얼마나 큰 충격이겠는가 말이다. 나 스스로 자책할 것 없는 삶이라고 말할 수 있어 감사하지만 이것 역시 나의 의가 전혀 아닌 것을 알면서 사는 것은 더더욱 감사해야 할 일일 것 같다. 에스겔 24장 19절. 백성이 내게 이르되 네가 행하는 이 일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는지 너는 우리에게 말하지 아니하겠느냐 하므로 Then the people asked me, won't you tell us what these things have to do with us? These things have to do with us. Okay, to do with us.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하라고 한 일 중 하나가 에스겔이 사랑하는 아내를 하나님이 데려가면 거기에 대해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가였다. 그 슬픔이 크지 않았겠는가? 그러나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그 슬픔을 참으라는 명령을 주신다. 그리고 그가 참아야 하는 슬픔에 대하여 백성들이 묻게 되면 대답해 주라고 한다. 하나님이 이 패역한 백성들을 어떻게 벌하실 것인가에 대하여 자기의 당한 일이 예표가 되고 있다고 말이다. 나는 오늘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이 나에게 당신은 왜 그렇게 사시나요? 라고 물을 때 하나님이 주라고 한 답을 갖고 살고 있는가 생각해 보게 된다. 사람들은 나를 보면서 하나님에 대한 관심을 조금이라도 갖게 될까? 나는 어떤 말을 준비하고 매일 같이 살아야 하나님이 우리 모든 인생에게 하시고 싶어 하시는 말씀을 조금이라도 대변하면서 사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우리 하나님 에스겔 선지자에게 참 힘든 일을 부탁하셨네요. 사랑하는 이를 잃고도 그 슬픈 감성을 숨기라고 하셨으니 말이죠. 왜 나여야 합니까? 라고 묻지 않는 에스겔 선지자. 주님하고 엄청 절친이었던 것 같아요. 주님의 마음 헤아리는 것이 자신의 가슴앓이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한 우리 하나님의 절친 에스겔 선지자.
왜 나여야 하나요? 라를 묻지 않는 에스겔이 혹시라도 그런 질문을 했다면 아마 주님은 에스겔, 너니까. 너는 나랑 친하니까. 내가 이렇게 해도 너는 나를 떠나지 않을 거니까. 그래서 너란다. 이런 말씀을 하시지는 않으셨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주님, 근데 언제 오세요? 흐흐. 오늘 또 저에게 맡겨주신 일들이 있어서리 주님의 주시는 힘으로 할 수 있는 충성을 하고자 합니다. 남들 판단하면서 내가 충성해야 하는 시간 빼앗기는 일이 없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감사합니다. 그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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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이지요. 무조건 감사이고요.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대답하셔야죠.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억만 번 더 들어도 기분이 좋은 말 들으면 들을수록 더더욱 힘이 생기는 사랑하는 내 아들아. 오늘은 제가 아들을 먼저 불러보겠습니다. 지난번에 어떤 분 만났는데 사랑하는 딸, 사랑하는 아들, 사랑하는 아들아를 먼저 부른 그날 대답을 더 크게 네! 라고 했다고 하더군요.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우리 여호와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임마누엘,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오늘 또 그대와 동행하십니다. 혹시 그대가 잘못 받은 판단 때문에 이러이러한 저런 일들 때문에 마음이 상한다 할지라도 Fix your eyes on Jesus. 예수께 시선을 고정하라. Fix your eyes on Jesus. 예수님한테 딱 고정을 하셔야지 옆에 사람들이 하는 말들 때문에 잘못된 판단 때문에 마음을 잃어버리고 마음이 너무 상하고 억울하고 정말 너무 밉고 이러한 미움의 영, 질투의 영 이런 거 다 쫓아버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혈과 육을 상대로 싸우지 않습니다. 혈과 육을 가진 사람들은 우리의 적이 절대로 아니라는 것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영적 전쟁에서 악한 영들과의 싸움입니다. 그 악한 영들 가운데는 참소의 영, 오해의 영, 질투의 영, 미움의 영, 너무나 악한 영들의 이름은 많이 있지요. 그 영들을 다 부르면서 쫓아내고, 쫓아내고, 그리고 fix your eyes on Jesus alone. 예수께 시선을 집중, 예수님께 시선을 집중하는 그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축복합니다. 오늘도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